야, 뭐야? 이사! 빨리 집어넣어! 다친다, 손. 깨진다, 깨진다. 깨진다, 깨진다! 서아야, 이렇게 잘 놀고 저기 안에다 다시 넣어주세요. 그래야 이쁜 아이지. 하나하나씩 우리 다 정리할까? 하나씩 엄마랑 같이 안에다 하나씩 넣을까? 엄마랑 하나씩 넣어볼까? 좋아요. 잘했어요. 하나씩 넣어요. 네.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서아. 어이구, 거기다가 올렸어? 어떻게 알았지? 서아 방법이 더 좋네. 엄마가 더 서아한테 배워야겠다. 서아 정리 잘하네. 거기 옆에다가 넣어. 옆에다가. 왼쪽에다 넣어. 왼쪽에. 올려놔요. 고마워. 이것도 넣어주세요. 이것도. 이것도 넣어주세요. 이것도. 하나씩 천천히 손 안 다치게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한다. 다 넣어야지. 어이구, 무거운 것도 잘 드네. 어이구, 잘한다. 우와. 이것도 넣어줘. 저기도 있는데, 저기.
저것도 넣어야지. 저것도 서아가 꺼낸 건데요. 어. 마지막 2개 남았다. 2개 남았어. 다 했어? 저기 있는데. 저 뚜껑 있는데, 뚜껑. 잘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이분님, 이분님. <laughs>